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이 아까 지금 방금 전에 그 인계동에 오피스 넷타워라는 지금 그 홍보관을 방문한 다음에 지금 현장에 나와 있거든요. 지금 그 현장 주변에 지금 제가 여기 지금 위에 높은 건물 올라와 가지고 지금 인계동 지금 넷타워가 지금 들어설 자리를 한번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요 보시는 지금 이 아래 부분이 지금 그 인계동 넷타워가 들어올 그 지금 부지예요. 이 건물이 철거가 되고 아까 그 인계동 넷타워 오피스가 들어오게 되는데요. 이 지금 요 들어올 자리가 바로 그 인계동 그 지금 요 뒤로 보신 인계동 상업지구예요. 상업지구고 지금 건너편 보이는데 KBS예요. KBS가 있고 요 주변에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렇게 지금 그 공사가 활발히 이루어져 있어요. 보면. 그리고 지금 요 앞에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 넷타워는 아까 건물 전체가 지금 오피스 지금 타워로 섹션 오피스로 형성이 돼요. 그리고 그 1층에서 3층까지는 상가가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4층에서 5층은 사우나 시설이 들어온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일단 유동인구도 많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일대에 20년 동안 그 새 오피스가 없었어요. 근데 요 넷타워가 오피스 전용으로 들어오면서 지금 현재 노후 건물에 입주해 있는 그런 소형 사무실 임대인들이 이 넷타워가 완공될 시에 일로 옮겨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그 새 오피스이기 때문에 임대 수요가 있고요. 근데 아까 분양 가격대 비교해서 수익률도 괜찮죠. 아무래도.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아까 그 지금 그 이 넷타워 지금 주변 그 건물에 그 관리비를 절약할 수 있는 시스템이 들어가요. 그러다 보니까 현재 그 노후 빌딩에서 지금 입주하고 있는 그 섹션 오피스 건물 입주자들이 지금 그 관리비보다 거의 50% 절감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지금. 예, 지금 다시 한번 여기 지금 여기 도로하고 앞에 KBS 보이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지금 인계동 상권에 있는 그 넷타워 입지 부지죠. 예, 이 건물이 철거되고 여기 들어서게 됩니다. 앞으로 한 2000 지금 21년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한 4월에서 5월인가요? 지금 아까 그 인계동 넷타워 그 수원분들은 요 인계동 상권을 다 100% 아실 거예요. 모르시는 분도 없는데 수원 외에 다른 지역 거주하시는 분들 잘 모르니까 제가 직접 와서 한번 여기 현장 와서 직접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안내를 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